11시 반입니다. 사무실에 좀 일이 있어가지고 나갔다 오는데요. 눈이, 전주는 처음으로 이렇게 눈이 오는 거를 목격을 하네요. 네. 네, 오늘 내일 사이에 눈이 좀 온다고 하는데요. 우리 구독자님들 안전운전 하시고요. 네, 그리고 또 연휴 잘 보내시고, 네, 그러시면 좋겠습니다. 네, 생각보다 눈이 많이 와서, 혹시 멀리 이렇게 고향으로 이동하신 분들 계시라면, 네, 안전하게 그렇게 귀가하시고 또 연휴 마무리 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네, 저도 오늘 뭐 사무실과 관련해 가지고 뭐 좀 조정하고 또 정리하고 뭐 그럴 일들이 좀 있어 가지고 생각보다 시간이 좀 늦어졌는데 내일이랑은 좀 여유 있게 이렇게 연휴를 좀 보낼 생각입니다. 어제도 차량 2대를 계약을 했고요. 네, 어제까지도 일을 했습니다. 네, 자, 이제 구루마가 이제 나중에 이제 어떤 조정이 있었는지 좀 한번 말씀을 드릴 일이 있을 것 같고요. 네, 눈길 안전운전 하시고, 네, 올 한 해도 계획하신 모든 일들 또 정말 건강 잘 챙기시면서 그렇게 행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네, 안전운전 하시고요. 네, 고맙습니다.